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구 거임?
이거 벗겨진다. 제가 아까 망토를 던졌는데 누군가의 얼굴을 맞아버려가지고 죄송해요.
저 망토 샀어요. 해체하시죠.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인사. 여러분, 자, 인사. 네, 미래 다 기다릴게. We are Memoria.
안녕하세요, Memoria입니다.
네, 저희 오늘은 조사병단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조사병단이 적은 이유를 알아냈습니다. 왜 적었냐면요, 이걸 입기가 너무 힘듭니다.
진짜 힘들어요.
1시간 동안 열심히 입어봤지만 이게 한계였습니다.
벨트를 입을 수가 없어. 아니, 입어도 얘가 알아서 자꾸 벗겨주려고 해요.
입대를 못한 이유, 옷을 못 입기 때문에.
동무신조! 우리의 결의!
동무신조!
공개 바짝 들어있고.
네, 저희 그러면 다 같이 거인을 잡으러 가볼까요?
네.
아, 내일 여러분, 내일, 오늘은 좀 멋있는 노래 많이 해봤는데요. 내일은 또 제 카와이한 귀여운 거 하면서 메이드복 입을 겁니다. 저번 메이드복이랑 다른 메이드복이고요. 드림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 다음 곡 해야지. 어? 인사? 인사해? 인사 안 했어?
그냥 해. 그냥 해. 좀 할게 얘들아.
아, 아니야. 자기소개 하자. 자기소개. 자기소개. 자, 저는 오늘 Memoria의 오늘 리바이 병장을 맡고 있는 <laughs> 아, 나는 리바이 병장이 되고 싶은 건 아니었는데 다 리바이를 안 한다 해가지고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자, 제가 다이아짱 하면 다이아스키 해주세요. 다이아짱? 네, 하늘색 기억 담당 다이아입니다.
네, 저는 방금 모델하다가 반지를 붙였거든요. 선물로 드릴게요. 가져가도록 하세요. 네, 저는 오늘 그냥 애니를 맡게 된 웨니라고 해주세요. 웨니. <laughs> 네, 네, 다들 my 웨니비 외쳐주시면 됩니다.
마이 웨니비.
내 이름이 뭐라고? 너 제일 좋다고? 너희 무슨 생각한다고? 안녕하세요. Memoria 흑백 기억 담당 웨이입니다.
아이샤, 아이샤! 아이샤, 아이샤! 안녕하세요. Memoria의 노란빛 기억 나는 누구였지?
레르민!
레르민이라고 합니다. 레르민 해주세요. 세나.
레르민!
안녕하세요. 로렌 예가입니다. みんなの
에이엔나?
레르민!
네. 자, 그러면 바로 일단 우리 오늘 다섯 곡이야. 자, 빨리 빨리요. 자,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미래에서 기다려줘. We are Memoria. 지금까지 메모리아였습니다.